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증거가 뭔가요? 묻는 분들이 있어요. 자, 성경을 펴서 이 성경에서 과학자들이 이렇게 보면 이 창조에 대해서 너무 허술해. 이거 과학적으로 증명이 안 돼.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성경은 하나님의 창조가 맞다고 증명하는 책이 아니에요. 성경은 처음부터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라고 선언하고 출발합니다. 증명하는 게 아니라 선언하고 출발한다고요. 그래서 그 성경을 가지고 창조를 증명하려고 하면 오류에 빠지는 거예요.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게 맞나요? 과학적으로 증명하려고 하는 것보다 이런 방법은 어떨까요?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. 방법을 알면 누가 했는지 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어떤 노래를 들었을 때 그 노래가 정말 영감이 있고 마음에 감동이 돼. 그, 그 노래가 좋으면 이 노래를 누가 만들었지? 관심을 갖게 되죠. 영화를 볼 때도 정말 감동적인 영화를 보고 나면 아, 이 영화를 만든 감독이 누구야? 감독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는 거예요. 그런 식의 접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